안녕하십니까. 김프로입니다. 리플이 3.3달러 돌파에 실패했지만 여전히 고래들은 9억개의 물량을 싹쓸이했다고 합니다. 단기 보유자 중심의 이익 실현 움직임이 활발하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가상자산 분석가 톰 터커는 XRP가 장기하락 추세선을 벗어나면서 다음 상승 구간에서 4달러 돌파를 노릴 수 있다고 그렇게 진단했습니다. 실제로 이번 상승세의 핵심 요인은 리플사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즉 SEC 간 장기간 이어진 소송이 마무리되었다는 발표였죠. SEC 커미셔너 헤스터 피어스와 전 위원장 폴 에킨스가 소송 중결을 공식 확인하면서 시장의 낙관론이 되살아난 상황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XRP 가격의 전만 뿐 아니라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한가지 추가시켜 드릴만한 코인, 단기 수익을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제가 1년동안 차트를 분석한 히든코인의 종목명과 매수 매도 타점까지 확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xrp의 차익실현 흐름과 고래들의 매집이 동시에 진행되고 있는 지금 단기적으로는 숨고르기일 수 있지만 이런 구간에서 진짜 히든코인 대박 코인이 탄생합니다. 시장이 눈치채기 전에 다음 주인공 을 미리 잡을 때입니다. 지금 시장 정말 쉽지 않죠. 뉴스 한 줄에 가격이 출렁이고, 갑자기 급락, 그리고 또 반등. 이럴수록 한 종목에 몰빵하는 전략은 너무 위험합니다. 어, 오늘 영상에서는 요즘 같은 시장에서 분산 투자가 왜 필수인지, 특히 민코인과 RWA 실물자산 코인 중 제가 직접 포착한 유망한 종목 두 가지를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시장 상황부터 짚어볼게요. 중동 리스크, 금리의 불확실성, 경제 성장률 저하. 미국의 관세전쟁 등 대내외적인 변수까지 겹치면서 지금 완전히 뉴스와 재료가 끌고 가는 시장입니다. 이런 시장에선 한 종목만 믿고 간다는 생각은 손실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특히 레버리지까지 쓰시는 분들은 단기 급락 한 번에 계좌가 박살 나는 경우도 많죠. 그래서 필요한 게 분산투자. 그 중에서도 서로 성격이 다른 자산에 우리가 분산투자를 하는 겁니다. 분산할 자산 중첫 번째는 민코인입니다. 어, 왜냐? 민코인은 시장의 감정, 유행 커뮤니티의 힘에 따라 전통 코인과는 전혀 다른 흐름을 보이거든요. 도지코인, 시바인우, 페페 한번 펌핑할 때는 상상을 초월하는 상승을 보여줬었고, 2024년에서 2055년에는 AI 밈, 정치 밈등 기능성 민코인들도 부상하고 있습니다. 즉 리스크는 높지만 반대로 보상도 클수 있는 영역. 그래서 분산의 한 축으로. 우리가 담아야 할 자산군입니다. 하지만 이 리스크가 큰 만큼 민코인은 소액 투자자의 영역이거든요. 로또 살 돈으로 가볍게 묻어두고 투자하는 그런 방식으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반대로 안정적인 분산 자산군으로 주목해야 할게 바로 RWA 코인입니다. RWA는 리얼 월드 에셋, 즉 실물 자산을 토큰화한 코인입니다. 부동산, 채권, 금. 이런 전통 자산을 블록체인 위로 옮겨오는 프로젝트들이죠. 이게 중요한 이유는 딱 하나, 기관이 가장 신뢰하는 이런 섹터이기 때문입니다. 골드만삭스, 블랙록, 시티 이미 수십 개 금융기관이 RWA 플랫폼에 투자를 하고 있고 기관의 유입은 즉 안정성 플러스 수익성이라는 구조가 또 완성되고 있습니다. 온도 파이낸스 같은 프로젝트들이 실제 자금 유입으로 급등하고 있는 이유도 그거죠. 지금까지 말씀드린 걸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민코인, 고위험, 고부상, 단기 펌핑 5에서 10% 비중. RWA 코인, 중장기, 저변동, 기간 추세 따라가기 30에서 40% 비중. 나머지는 이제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메이저 코인이나 스테이블 코인으로 잡고 리스크를 낮추되 수익 가능성은 열어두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 조합이 바로 지금같이 뉴스빨이 있는 이런 시장에서 살아남는 전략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두 가지 자산 그리고 제가 포착한 실제 유망 민코인 한 종과 거기에 RW의 코인 한 종, 제 영상 함께 신청해주시고 간절한 상에 놓여 계신 분들께 이 코인의 종목명과 매수가 그리고 세력들의 목표가까지 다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정책상 이 모든 걸 오픈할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여태까지 저와 함께 투자하시면서 손해 보신 분들은 없으실 겁니다. 욕심 크게 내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적당한 비중선에서 시작해 보세요. 세력들이 뉴스빨로 흔드는 이런 코인 시장에서 뒤쳐지는 정보로 혼자 투자하시는 거 사실상 많이 힘드실 겁니다. 다 경험해 보셨잖아요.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3213-4879이 번호로 문자 전략이라고만 전송을 해 주시면 됩니다. 보유하고 계신 종목 진단부터 어떤 코인을 어떤 비중으로 진입해야 우리 구독자분들의 상황에 맞게 제대로 포트폴리오 짜서 투자할 수 있는지 개별적인 전략을 다 짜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저도 모든 구독자분들 도와드리고 싶지만 아무래도 제 몸은 한계가 있고 유튜브 정책이 심화된 요즘 같은 때 선착순 약 100명 정도 문자 남겨주신 분들 중 정말 간절하다고 생각되시는 분들께 최대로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작업하고 있는 지금도 많은 구독자분들이 연락주시고 또 감사하다는 말씀 주시고 계십니다. 어, 저는 이미 코인판 지금 졸업을 했고 더 이상의 어떤 수익 창출에는 욕심이 별로 없습니다. 그저 간절한 위치에 계신 많은 분들이 더 나은 환경에 자리 잡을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정보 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이 작아서 놓친 분들이 있으실까봐 강조해서 한번더 말씀드립니다. 010-3213-4879이 번호로 문자 전략이라고만 전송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전에도 이런 돈이 되는 정보들을 제가 좋은 마음으로 무료로 영상에 공개했던 적이 있는데, 이 정보만 싹 가져가셔서 악의적으로 편집하는 유튜버들도 있었고요 제가 어렵게 분석한 정보를 텔레그램 소통망 같은 곳에서 유료로 판매하는 이런 업자들도 많이 생겨났더라고요. 솔직히 요즘 문자 사실 돈 드는 것도 아니고 꼭 매매를 이제 따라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선 문자 보내셔서 제가 드리는 정보 한번 받아보시고 지켜보시다가 제 정보가 맞는 것 같다 싶으면 그때 들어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절대 어떤 금전적 요구도 하지 않고 오직 정보만을 저희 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코인은 정보 싸움이라는 거를 아셔야 됩니다. 흔히 말하는 이 세력들 그들이 어떻게 그렇게 저점과 고점에서 정확한 타이밍을 알고 딱 들어가겠어요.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도 긴가민가하고 계시다면 문자 남기셔서 저와 함께 방향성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분산 투자 타이밍 시장의 맥락. 이세 가지를 제대로 이해하시면 하락장에서도 수익기에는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지금은 그첫 발을 이제 디딜 타이밍입니다. 감사합니다.